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푸른나무교회 영가족 여러분, 온라인 아침 묵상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아침이 되었습니다. 화창한 봄날 아침에 우리가 신선한 과일 한 조각을 물고 에너지를 얻듯이 오늘도 말씀 읽고 그 삶의 현장으로 나가심으로 인해서 그 말씀이 거룩한 리듬을 만들어내는 에너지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큐티책 있으신 분들은 책을 펴시고 그렇지 않으면 성경책으로 같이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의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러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이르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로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창세기는 길고 독특한 요셉 이야기로 막을 내렸고 400여 년이 흘러서 출애굽기 1장이 시작됩니다. 출애굽기 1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탄압했던 서슬퍼런 왕의 이름이 간단히 무시된 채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나 점점 강해지는 이스라엘 백성을 혹독하게 탄압한다라는 기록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고난 이야기가 짧게 끝나고 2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당하는 소리를 듣고 자신의 언약을 기억하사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의 부름을 통해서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출애굽기 2장에는 기적으로 가득한 모세의 탄생과 성장 과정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사도행전 7장 18절에 스데반 집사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면 히브리 여인들의 아들들을 다 죽이라는 그 바로의 명령이 있었는데 그 아이러니하게도 그 바로의 딸인 공주가 모세를 건져서 키웠음을 적고 있습니다. 히브리인의 아들 모세는 40년 동안에 애굽의 학식과 물물을 배우면서 이집트 왕자로 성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의 나이 40이 되었을 때 히브리 동족을 치는 애굽인을 죽임으로써 그것이 탄로가 나고 그 모든 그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기득권을 잃고 나서 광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광야로 도망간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을 만나게 되는데 그 미디안 제사장의 사위가 되어서 그 집에 양을 치우면서 살게 됩니다. 미디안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이들은 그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후손들인데요. 그들은 신기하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부터 3장 사이에는 다시 또 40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40년 정도 살았던 모세가 이제 약 80세 정도 된 것입니다. 3장 1절의 그 아침, 그날 모세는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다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습니다. 이드로는 그 전 2장에서는 르우엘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같은 사람입니다. 모세가 80의 나이에도 자기 양이 아닌 장인의 양을 쳤다라는 기록을 보면 그의 삶이 참 뜨내기 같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자기가 애굽의 왕자였던 시절이 아득한 꿈이었을 것 같고 또 어려서부터 그 유모이자 엄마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있잖아요. 유대인의 핏줄이라는 그런 이야기도 어느덧 희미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지금 그 미디안 족속으로 스며들어서 살 때 그 족속과는 또 잘 동화되어서 살았을까요? 미디안 안에서 모세가 아기를 낳고 아들을 낳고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짓죠. 게르솜이란 뜻은 내가 타국에서 객이 되었다 이런 뜻인데요. 그 미디안을 타국이라고 인식하고 있고 자기의 신세를 지금 외국인, 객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봤을 때 참 마음 둘 데 없이 살았었을 것 같습니다. 80의 나이에 모세는 자기 양떼도 없고 민족도 잘 모르겠고 국적도 모르겠고 그런 것들이 다 불분명한 채로 어느 호렙산 한 자락에 왔다 갔다 하면서 양떼를 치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닿았던 그 호렙산은 신의 산이라고도 불리우는데 사막 또는 황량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주변의 광야는 참 희한한 곳입니다. 저는 몇 년 전에 그 이스라엘 광야를 여행하면서 살아있는 생명체는 없는데 햇빛이 너무 뜨겁게 쏟아져서 눈을 뜰 수가 없었고 머리까지 아파오는 그런 광야를 걸어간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를 걸으면서 만약에 지금 여기에 우리가 마실 물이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 내 자식이 거기서 목말라 죽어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나타나서 너 나한테 절 한번 하면 또는 하나님 한번 부인하면 내가 물 한 통을 줄게 라고 말했을 때 제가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에 만만치 않은 곳이 광야죠. 어쩌면 우리의 삶과 닮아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광야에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오셨습니다. 3장 2절에 보면은 그 호렙산 자락 양떼를 이끌고 다니던 모세의 눈에 불이 붙어서 타면서도 사라지지 않는, 태워지지 않는 가시떨기 나무가 보였습니다. 모세는 이것을 큰 광경이라고 표현을 하고 다시 자세히 보려고 가까이 간 것을 보면 참 특이했던 것일 것입니다. 모세가 그 가까이 가서 보려고 할 때 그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모세야, 모세야. 두 번을 부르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저 같으면 깜짝 놀라서 누구세요? 어디세요? 라고 외쳤을 텐데 모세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여기 오셨다는 것을 직감했다는 뜻이겠지요. 참 특이한 만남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타지 않는 떨기나무 불꽃으로 나타나셨을까요? 그 불꽃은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알려주시는 상징입니다. 그가 영원하시다는 것은 그가 하신 약속도 영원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거룩의 개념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구별입니다. 항상 그곳에 있었던 광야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 땅이 거룩해진 것처럼 또 에덴의 그 많은 나무 중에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다라고 지정해 주셨기 때문에 그 나무가 거룩해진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은 구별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거룩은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율법적으로 거룩해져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거룩해야 되는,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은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있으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라 라고 우리를 존중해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세상은 거룩을 싫어합니다. 거룩이란 말을 들으면 비웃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또 창조주로 구원주로 사랑하면 구별되고 싶고 거룩해지고 싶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3장 6절에 보면은 정말 놀라운 구절이 하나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이 모세를 부르시면서 누군지를 밝히시는데 6절에 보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나는 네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모세는 자기가 누구의 뿌리인지를 혼동하고 있었고 모든 그 힘을 다 희망을 잃고 있었고 혼동 가운데 광야를 헤매면서 살고 있었던 그런 모세였습니다. 그 모세를 찾아와서 하나님이 그 뿌리를 알려주시는데요. 어떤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모세에게 할 일을 주시기 전에 네가 누군지를 먼저 밝혀주십니다. 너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다. 그리고 하나님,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이다. 이제 모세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족보에 들어있는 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모세가 두려워서 바로 얼굴을 가리지요. 마음속으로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눈물이 왈칵 쏟아졌을 거고 목소리는 떨리고 마음은 진정이 안 됐을 것입니다. 내가 누구라고요? 몇 번이나 외쳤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에 있던 그 백성의 고통의 소리를 내가 들었다. 그들의 근심을 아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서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대로 아름답고 광대한 땅으로 이끌겠다라는 원대한 계획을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약속을 맺으시고 스스로 그 인간과 맺은 언약 안으로 들어오시는 분이십니다. 8절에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인간의 고통과 함께 하시고 함께 고통받으신다라는 성경의 증언이 시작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때 혼란스러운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데 바로에게 가냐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냐고 묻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은 그 답을 해주시지 않으시고요. 내가 반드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너가 같이 이 땅에 와서, 이 산에 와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이 출애굽기 19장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광야와도 같습니다. 우리의 고통이 애굽에서 당하는 고통과도 같습니다. 이 현실 속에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나를 모르고 내가 하나님을 몰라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은 대답해 주십니다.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부정하게 굽혔던 허리를 펴시고 이 성경의 언어로, 이 말씀의 언어로 하루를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가지 기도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삶과 나의 가정 안에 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가득하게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예배가 살아나서 고통스러운 현실이 또 막혔던 대화가 끊어졌던 마음들이 열리고 연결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누군지 그 정체성이 혼돈스러울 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일이 우리 가정 안에, 삶 안에, 직장 안에 모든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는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우리 민족, 또는 또 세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모든 세력을 잠재우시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들의 고통을 구해줄 수 있도록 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 임하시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하루를 채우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